지난주 재개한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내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프리미어리그 사무국의 영국 시간 이십이일 발표에 따르면 지난 십칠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천팔백이십구 명의 선수와 스태프를 대상으로 실시한 코로나십구 십 차 테스트 결과 한 명의 내부자에게서 양성 반응이 나왔다네요. 확진자는 특정되지 않았습니다. 프리미어리그는 한국 시간으로 지난 십팔일 재개했었죠. 프리미어리그 스무 개 구단이 모두 재개 후 첫 일정을 소화한 상태입니다. 이번 테스트는 재개 기간 실시했기 때문에 향후 확진자가 추가로 나올 우려가 있습니다. 이번 테스트 확진자가 선수든 스태프든 경기장 내부에서 복수의 인원과 접촉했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프리미어리그는 지난달부터 최근까지 십 회에 걸쳐 코로나십구 테스트를 실시하고 있었습니다. 최대한 틈을 주지 않겠다는 구상인데 사 차, 육 차 테스트를 제외하고 매 회차에서 확진자가 발생했다네요. 특히 이달의 한 칠 차부터 십 차 테스트에서 모두 양성 반응을 보인 관계자가 나왔습니다. 우려되는 상황이지만 프리미어리그는 아직 리그를 중단하거나 취소할 계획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피엘 이십팔 라운드 맨시티와 아스날 경기에서는 다비드 루이스가 퇴장당한 아스날이 시즌 재개 첫 경기부터 영 대 삼의 대패를 당했습니다.